아두이노 IR, 캡쳐보드, 메인보드를 조립하여 가성비 피씨를 업그레이드하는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단계별 조립 과정을 통해 성능 향상을 경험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makePCB S 삼사육 아두이노 IR 송수신 모듈은 이천오백 원에 만나볼 수 있어요. 디지털 방식이라 더욱 안정적인 IR 통신을 지원하며 S 삼일팔 밑줄 IR 수신기도 포함되어 있어 아두이노 프로젝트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M 이 ASUS 메인보드에 꼭 필요한 스탠드오프와 나사 세트, 놀라운 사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견고한 조립을 위한 완벽한 구성으로 지금 바로 육천백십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MSI PRO X 팔칠공 P WIFI 메인보드가 삼십팔만 천오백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고사양 그래픽카드와 찰떡궁합을 자랑하며 뛰어난 성능으로 여러분의 시스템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포케이 게이밍과 스트리밍의 즐거움을 선사한 에버미디어 LIVE GAMER ULTRA 이 점 일. 부드럽고 선명한 화질로 게임의 몰입도를 높여보세요. 간편한 설치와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 방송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컬러풀 메인보드. 지금 구매하면 놀라운 혜택. 고성능 인텔 피씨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삼십일 퍼센트 할인가로 구만 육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가성비로 PC 업그레이드.